창의력 읽어주는 남자 브롬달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한다고 합니다. 4차 산업, 잘은 모르지만 뭔가 최첨단 같아 보입니다. 동시에 기계가 인간을 대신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일자리에 대한 막연한 걱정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정확히 무엇일까요? 1700년대 후반 증기기관이 발명되었습니다. 이 증기기관과 기계화의 시대가 1차 산업혁명입니다. 1800년대 후반 전기를 이용한 대량 생산 시대가 2차 산업혁명, 그리고 1970년대 시작된 컴퓨터 정보화 및 자동화 시스템의 시대가 3차 산업혁명입니다. 이어서 로봇, 인공지능, 생명과학이 주도하는 차세대 산업혁명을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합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이 우리에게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실감할 수 있는 글이 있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국에서 택배 당일 배송이 가능해진 이유라는 제목의 차이나랩 블로그 기사에서 발췌했습니다. 중국에서 스마트 물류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고객이 주문할 제품을 인공지능이 미리 예측해 가까운 물류창고에 미리 보내둡니다. 창고에서는 로봇이 제품을 분류하고 정해진 위치에 쌌습니다. 그러다 주문이 이루어져 창고를 나온 제품은 자율주행차와 드론을 이용해 주문자 집 근처 스마트 택배 보관함으로 보내집니다. 스마트 물류란 수송 시 기존의 화물차를 주행차로 대체하고 물류창고에 로봇을 도입해 보관, 하역, 포장을 무인화하며 데이터 처리를 통해 물류 전반의 속도를 향상시키고 동시에 정보 공유를 통해서 물류 관련 자원에게 신속 정확하게 업무를 배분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중국의 전자상거래 1위 업체인 알리바바의 택배 자회사는 차이냐오입니다. 차이냐오는 택배기사가 한 명도 없는 택배회사입니다. 대신 스마트 물류 시스템과 데이터를 공유해서 전국의 170만 명의 개별 택배기사들이 배송을 처리하는 오픈 플랫폼으로 운영됩니다. 시스템이 배송할 물건의 주소를 인식해 가장 가까운 택배기사에게 단 1, 2초 내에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으로 두 배나 빠르게 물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11월 11일은 중국의 광군제입니다. 이날 쇼핑몰의 매출이 몇 배씩 오른다고 합니다. 차이냐오는 광군제에 로봇 2,000대와 인공지능으로 구현된 무인화 물류창고를 선보였습니다. 알리바바는 이날 전년 대비 30% 증가한 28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지만 인공지능이 예측한 제품들을 이 로봇들이 분류, 운반함으로써 물류 대란 없이 정상적으로 배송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상하이 시민 한 사람은 주문 후 12분 만에 물건을 받았다고 합니다. 주문을 미리 예측해 제품을 준비한다는 스마트 물류 시스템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겠죠. 한편 알리바바에 이어 2위 업체인 징둥은 지난 1월 텐진시에서 무인 로봇 택배 배송을 시범 실시했습니다. 징둥은 중국 최초로 드론 배송 허가를 받은 업체입니다. 현재는 10에서 15kg의 화물을 반경 15km까지 드론으로 배송할 수 있습니다. 2020년까지는 전국에 10,000개의 드론 전용 공항을 건설할 예정이고 최대 2톤의 화물을 500km까지 드론 배송할 계획입니다. 징둥은 2006년부터 당일 배송을 목표로 대규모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 결과 현재는 70개 도시에서 오전 11시 이전에만 주문하면 당일에 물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끝에서 끝까지 가려면 비행기로 3시간이 걸립니다. 미국과 거의 비슷한 규모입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당일 배송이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이런 큰 땅에서 당일 배송을 구현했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합니다. 이를 가능케 한 기술이 바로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인공지능, 로봇, 무인자동차, 드론인 것입니다. 저 자신도 4차 산업혁명이 논문이나 책 속에서 아직 길을 찾아 헤매는 이론 단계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미 우리들 현관 앞에 와 있었습니다. 이제 두려움 대신 이들의 적극 활용을 검토할 시기라 생각합니다. 브롬달의 호기심이었습니다.